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성모병원 신장내과 김수지입니다. 오늘은 만성콩팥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성콩팥병은 어, 콩팥이 손상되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단백뇨나 혈뇨가 삼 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사구체 여과율이 육십 미만으로 어, 삼 개월 이상 지속될 때 만성콩팥병으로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만성콩팥병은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 정도에서 어, 발견될 수 있을 정도로 흔한 병인데, 어, 진료 시기를 놓치거나 어, 적절하게 치료를 받지 않으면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어, 콩팥은 노폐물을 걸러주고 수분을 제거해주는 역할뿐만이 아니라 비타민 D의 활성, 어, 조혈 어, 인자의 어, 생성, 그 다음에 산염기의 균형, 어, 전해질의 어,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콩팥이 손상되었을 때, 어, 부종이 생긴다든지 요독증이 생기는 것 이외에도 골대사 질환이라든지, 어, 빈혈, 어, 그리고 산염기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식욕 부진이라든지 피로감 등과 같은 이제 비특이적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어, 조혈 생성이, 어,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각 조직의 산소 공급이 떨어지게 되고, 그럼 쉽게 피로감과 호흡곤란 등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이런 증상들은 신장 기능이 많이 망가졌을 때 나타나고 초기에는 증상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어, 기존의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이, 어, 만성 콩팥병을 흔하게 일으킬 수 있는, 어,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지, 어, 단백뇨나 혈뇨와 같은 증상이 있는 분들은 주기적인, 어, 검진이 필요하고, 어, 그, 증상이나 병이 없다 하더라도 국가검진에 신기능 검사와, 어, 소변 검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콩팥병의 가장 흔한 원인은 당뇨병과 고혈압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뇨병과 고혈압 이외에도, 어, 사구체 신염이라든지, 어, 다낭신이라고 하는 유전질환, 혹은 신요로 감염, 여러 가지 약물들에 의해서도, 어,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당뇨병 콩팥병은, 어, 가장 흔한, 어, 만성 콩팥병의 원인으로 당뇨병을 가지고 계신 환자분들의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어, 가량이 당뇨병 콩팥병을 진단받게 됩니다. 그리고 말기 콩팥병 환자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당뇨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뇨가 처음 진단될 때부터 이제 사구체 여과율과 단백뇨에 대해서 주기적인 검사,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이 걸려서 만성 콩팥병으로 이완되고 나면 결국은 계속적으로, 어, 콩팥이 나빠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약은 점점 더 많아지고 투석을 하기 전까지는 계속 약을 복용을 하시면, 투석을 한 이후에도 어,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약을 줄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 약을 복용을 하셔야 됩니다. 급성 같은 경우는 이제 원인 질환을 잘 진단받고 거기에 대한 치료를 받으면 어, 원래 신기능까지 회복될 수 있지만, 만성 콩팥병은 천천히 나빠진 것이고 그 원인이 만성 질환들에 의해서 보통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콩팥은 이제 점점 천천히 나빠지는 것인데 어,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빠르게 나빠져서 빠-, 빠른 시일 내에 투석을 하게 될 것인지, 천천히 나빠져서 어, 살아계신 동안 투석을 안 받고도 지낼 수 있게 될 것인지, 이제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고, 어, 당뇨나 고혈압이 흔한데 동-, 당뇨나 고혈압을 잘 관리하고, 어, 약을 복-, 복용을 잘 하면 이제 최대한 천천히 나빠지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 나중에, 어, 연세에 따라서 또 다르지만, 어, 진단을 천천히 받으신 분들은 살아계신 동안 투석을 안 할 수도 있게 되는 부분이 있으니, 어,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콩팥이 어, 기능이 떨어져서 노폐물을 제거하지 못하고 수분을 제거하지 못할 때 이제 기계로 그 역할을 대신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사구체 여과율로 기능을 보통 평가를 하는데, 어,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이제 기능이 말기 신부전에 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그때부터 이제 투석을 할 것을 고려를 합니다. 어, 딱 단순히 수치를만 보고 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바로 투석을 하는 것은 아니고, 십오 퍼센트 미만이더라도 음, 이제 요독증이 심하지 않고, 어, 약을 먹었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잘 조절이 되고 부종이 시-, 심하지 않으면, 어, 조금 더 경과를 보기도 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투석 시기가 너무 늦춰졌을 경우에 투석을 시작하고 난 후에 회복하는, 어, 속도가 아주 느리고 이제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주치의하고 환자 상태를 서로 다 공유해서 투석 시기를 결정하게 됩니다. 투석은 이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서, 어, 몸에 어, 노폐물과 수분이 쌓였을 때 그것을 제거하는 것을 투석이라고 얘기하고, 크가, 크게 이제 혈액투석과 어, 복막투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혈액투석은 환자의 몸에 있는 혈액을 이제 체외로 빼내어서 투석 기계를 돌려서 이제 노폐물과 수분을 제거하고 다시 넣는 과정을 일주일에 주 삼 회, 그리고 이제 한 번 할 때 네 시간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이제 투석을 하는 방식을 이야기를 하고요. 투석의 횟수나 이제 시간 같은 경우는 환자의, 어, 잔여 신기능에 따라서 맞추어서 이제 횟수를 더 주-, 작게 하기도 하고 이제 맞추어서 하게 됩니다. 네, 복막투석 같은 경우는 복강을 둘러싸고 있는 복막이 이제 투석기의 필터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도-, 투석 도관을 배에 그 삽입을 하고 그 통해서 이제 투석액을 넣은 다음에 어, 복강 내 투석액이 고여 있으면서 복막을 통해서 이제 노폐물과 수분이 제거되게 되고, 어, 그것이 이제 어, 복강 내로 빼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어, 환자가 집에서 스스로 하게 교육을 받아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해야 하는 어떤 번거로움이나 이제 위생관리나 이런 부분들은 어렵지만 어, 이제 시간적인 제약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또 그것이 복막투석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환자의 상태나 어, 여건을 맞추어서 복막투석과 혈액투석 중 어떤 것을 할지 결정하게 됩니다. 말기 신부전이 됐을 때 어, 약으로 이 노폐물과 수분 제거를 해결할 수 없을 때의 대안이기 때문에 어, 투석을 안 하고 그대로 지내시게 되면 어, 결국은 생명을 유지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음, 주치의가 투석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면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잘 생각을 해보시고 어, 투석 치료를 꼭 이행하시는 것이 어, 좋겠습니다. 성분을 모르는 약이나 이런 것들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먹는 약 중에도 장기간 어, 오래 먹었을 때 혹은 용량을 과하게 먹었을 때 콩팥에 영향을 주는 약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약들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이 이제 그런 원인이 되는 질환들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의사랑 상담을 해서 어, 이제 약을 먹는 것이 중요하고, 어, 만성콩팥병이 걸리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제 고혈압이나 뭐 당뇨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저염 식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만성콩팥병의 단계에 따라서 어, 또한 환, 또 환자분이 이제 어, 그 고칼륨 혈증을 가지고 있을 때 제한해야 되는 음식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은 좀 그 상황에 맞춰서 이제 해야 됩니다. 어, 만성 콩팥병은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질환인데 어, 검사를 하지 않으면 알 수 없기도 해서 이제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증상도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어, 건강검진을 꾸준히 받으시고 어, 콩팥 기능이 안 좋거나 어, 소변에 이상이 있다고 하면 놓치지 않고 어, 병원에 와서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고, 만성콩팥병을 진단을 받은 이후에도 어, 피검사가 아니면 이제 나빠져도 이제 알 수 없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피검사를 놓치지 않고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